효경 선생님이랑 같이 파트하면 정확하게 딱 지키니까.
아니 자기들이 해가지고 해서 이렇게 되라고 얘기를 해놔야지. 간 다음에 얘기했지.
누구?
효경 선생님.
되는데요.
음,
약국이랑 이제 그 택배 대행으로 약국에서 구매한 거 그렇게 해서 대행으로 하는 건데 자꾸 그 그거 하잖아. 아니 차를 여기 대지 못하게 하고 그렇게 하면은 무조건 그냥 가버리고
전도사님은 그 카드를 어디다 맡길래 저한테 빌려달라고 하잖아요.
아침에? 어떡하지?
매장하고 나가고
그거 찍는 거 저희 왜 문 항상.
공무원이 사람도 우리한테 좀
음,
차라리 저는 그거를 개인으로 가져가지 말고 어디 모아놓고 아침에 출, 퇴근할 때 걷다 놓고 출근할 때 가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조금 분실 위험도 없고.
음, 음, 음. 아침에 빌려달래?
왜냐면 딴 소리 못하겠다.
아니, 어떤 데는 보니까 퇴근할 때는
음,
건물에
걷다 다 놓고 출근할 때 같이 하고
다 고쳐지는데
음,
퇴근할 때 바구니에 넣고 퇴근하고, 왜냐면 분실
그, 그 갔다가 어-
음.
위험성이 있으니까.
그것까지 끌고 가서 에라 이씨 안 하고. 지금도 전에는 요만한
이거 거울을 한번 찍어볼까? 지금 거울로 루즈 바르는 거 찍혀질까?
쏘다온 애들이
이렇게 해서 렌즈로 찍어줄까?
물장을 크게 와요.
네가 한번 찍어줘봐. 그쪽에서 나 루즈 바르는 거 찍어보게 한번.
이제 그 가져올 때도 맡겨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박스로 막 다섯 개 가져와.
루즈 좀 발라보자.
얼굴 다 나오게.
박스 만든 거 몇 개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하나를 막 굴려서 그렇게 해서 한 거야. 근데 이 사람이 한 놈이 좀 많은
루즈 바르는 거 찍어 동영상.